안녕하세요. 김태훈 목사입니다. 빵집 목사의 뚜벅뚜벅 메시지. 오늘은 마태복음 묵상 일흔다섯 번째, 진정 예수 믿는 자들의 믿음 내용은, 진정 예수 믿는 자들의 믿음 내용은 마태복음 이십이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삼 절의 말씀 가지고 오늘도 뚜벅뚜벅 메시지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께 기도 요청을 좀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뚜벅뚜벅 메시지를 시작하면서 빵집 목사라고 소개를 하지요. 브라질에서 이십 년 동안 사역을 하다가 들어와서 빵집과 게스트하우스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이 있어서 이렇게 온라인 교회를 만들어서 유튜브를 통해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물론 브라질에 있는 성도들을 위해서 시작한 것이 이렇게 연결된 것입니다. 그래서 요 빵집 목사로서 게스트하우스를 운영하면서 두 번째로는 온라인 교회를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시작하고, 세 번째는 금년 초에 제가 또 하는 일이 생겼습니다. 우진테크라고, 우진테크라고 우레탄 폼 회사를 요 밀양이라는 농공, 초동 농공단지에 있는 그 회사를 맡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금년 초부터 그 회사의 모든 것들을 배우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런데 또 하나 하나님께서 저에게 삼 주 전에 허락해 주시는 게 있습니다. 그게 바로 농촌 작은 교회를 섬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 주 전부터 창녕이라는 지역에 대봉교회를 섬기게 되었습니다. 물론 저는 요 주중에는 일을 하고 또한 주일에는 교회를 섬기고 또 이렇게 온라인 교회도 섬기면서 여러 가지 섹터를 감당하면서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복음 전달자로 살고 있습니다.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여러분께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두개파 사람은요, 이 바리새파와 에세네파와 함께 유대교의 삼 대 당파 가운데 하나입니다. 어제도 봤습니다만 사두개파는 유도, 유력한 제사장 가문들과 세속 귀족 대표자들로서, 여러분 한번 옆에 써 있는데 세속 귀족 대표자들로서 된 당파입니다. 요, 요 제사장 가문, 귀족 대표, 오직 모세 오경만을 성경으로 인정하지요. 죽은 자의 부활이나 내세나 천사의 존재를 믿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제사직을 독점하고 최고의 종교재판소의 의결기관인 산헤드린을 장악했던 당파입니다.
또 로마 당국과 타협해서 정치적으로도 큰 혜택을 누렸습니다. 유대교가 성전에서 드리는 제사를 중심으로 삼는 종교라는 점을 고려할 때 이 사두개인들의 특권이 얼마나 대단했는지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사두개인들은 예수님을 눈에 가시처럼 여겼습니다. 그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주 수입원인 성전에서의 환전을 엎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아십니까? 이때부터 대제사장들과 사두개파 사람들은 예수님을 몰락시킬 계책을 세웠던 것입니다. 그들이 하루는 예수님을 찾아서, 찾아와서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십삼 절부터 이십팔 절의 내용이에요. 선생님, 모세가 이르기를 사람이 만일 자식이 없이 죽으면 그 동생이 형수와 결혼하여 자식을 낳아 형의 대를 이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중에 칠 형제가 있었는데 맏이 장가들었다가 자식 없이 죽어서 그 동생이 형수와 살게 됐는데 둘째와 셋째와 일곱째까지 다 그렇게 하다가 최후에 그 여자도 죽었습니다. 일곱 형제가 다 그 여자를 취하였으니 부활 때에 그 여자는 누구의 아내가 되리이까? 예수님께서 대답하시죠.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는 고로 오해하였도다. 부활 때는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니라. 죽은 자의 부활을 의논할진대 하나님이 너희에게 말씀하신 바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라 하신 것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 자의 하나님이시니라. 그러자 그들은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물러갔습니다. 자, 여러분 이런 내용인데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를 알 수 있어요. 이게 우리의 믿음의 내용이거든요. 첫째요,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산 자의 하나님이십니다. 자, 삼십이 절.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니라. 여러분 이 말씀은 모세에게 나타나신 하나님이 그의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섬겼던 바로 그 하나님이심을 천명한 것 외에도 하나님께 대한 매우 중요한 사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산자의 하나님이심을 의미한다고 하셨습니다. 모세가 호렙산에서 하나님을 만나 뵈었을 때는 아브라함이 죽은 지 이미 사백 년이 지난 때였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라고 하셨습니다. 이는 여러분 비록 아브라함이 육신으로는 죽어 무덤에 장사되었지만 그 영혼은 그 낙원에 살아있음을 전제로 하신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죽은 것이 아니라 지금도 살아있다는 것입니다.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란 표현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 당시에 사두개인들은 성전에서 제사장의 직분을 맡았습니다. 모세 율법에 의하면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일은 아무나 할 수 없고 레위지파에 속한 사람들, 그 중에서도요 아론의 자손들만 할 수 있었습니다. 그들은 백성을 대신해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특권을 가진 자들이지요. 그러나 그들은 단지 하나의 직업적인 종교인으로서 정해진 종교의식을 거행할 뿐 제사를 받으신 하나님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들의 관심은 오로지 종교적인 특권을 이용해서 대접받고 잘 사는 데만 관심이 있었던 것입니다. 어떻게 제사장들이 그럴 수 있었겠느냐고 생각하실 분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여러분, 이런 현상은 오늘날도 찾아볼 수 있어요. 신학교 교수 가운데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부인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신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친단 말이죠. 목사라고 하면서 예수님의 동정녀 탄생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명색이 신자라고 하면서도 천국과 지옥을 믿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제 아무리 신학 박사라도 수십 년 교회를 다녔어도 거듭나지 못한 사람은 영적으로 아무것도 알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시고 산 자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영적으로 산 자만이, 여러분 영적으로 산 자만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과 교제를 나눌 수 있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달으면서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어요. 영적으로 산 자만이요. 영적으로 살아있는 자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깨닫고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단 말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죽은 영이 어떻게 거듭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능력으로 됩니다. 다시 말하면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영접할 때 성령님께서 그 사람의 영을 거듭나게 해주신다는 거죠. 영이 거듭난 사람은 갓난아기가 젖을 사모하듯이 신령한 젖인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합니다. 내가 거듭났는지 그렇지 않는지를 확인하는 방법, 정말 말씀을 사모하는지 안, 안 그런지를 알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예비하는 일을 즐거워하면서 설교 내용을 다 이해하지는 못하지만 점점 진리에 대해서 눈을 뜨게 되면서 너무 그 길로 가는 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런 자가요, 영으로 거듭난 사람입니다. 그 사람 속에 영, 영생의 씨가 심겨져서 자라나고 있다라는 증거거든요. 기억하십시오. 영이 거듭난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여러분, 둘째 보실까요? 산자의 하나님을 믿는 자만이 성경을 깨달아 알 수 있습니다. 이거 아셔야 돼요. 성경을 깨달아 알 수 있는 자는 하나님을, 산자의 하나님을 믿는 자만이 가능해요. 이십구 절에 예수님께서는 부활이 없다고 하는 사두개인들에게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는 고로 오해하였도다.
그들은 모세 오경만 성경으로 인정하였고 예언서나 역사서나 시가서는 성경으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모세 오경, 율법서조차도 제대로 깨닫지 못했습니다. 사실은. 여러분 레위기 십팔 장 오 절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나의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사람이 이를 행하면 그로 인하여 살리라. 나는 여호와니라. 이 말씀은 율법을 온전히 지켜 행하는 자들에게 영생을 주시겠다고 하신 약속입니다. 비록 율법을 지켜 구원받을 사람이 없긴 하지만 율법을 온전히 지키면 그로 인해 살리라. 곧 영생을 얻게 될 것이라는 이 말씀은 진리입니다. 물론 이 말씀은 율법을 온전히 지키면 이 땅에서 영원히 살 것이라는 뜻은 아닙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영원히 사는 것을 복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성경이 말씀하시는 영생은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사는 것을 의미하거든요. 그것도 영혼만 영원히 사는 것이 아니라 부활의 몸을 가지고 영원히 살게 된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사두개인들은 성경을 오해했기 때문에 영혼의 존재와 부활을 믿지 못하고 육신의 죽음으로 인간의 삶은 영영 끝난다고 주장했던 것입니다. 말이 안 되죠, 여러분. 오늘날도 이단에 속한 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부지런히 읽고 연구하지만 진리를 깨닫지 못하고 잘못된 주장을 합니다. 성경은 거룩한 선지자들과 사도들이 성령의 감동으로 받아서 하나님의 계시를 받아 기록한 거잖아요. 그러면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야 성경을 올바로 이해할 수 있지 사사로이 풀면 멸망을 자초하게 되지요. 그런데 이단에 속한 자들은 성경을 자기들이 만든 틀에 맞춰서 억지로 해석하기 때문에 멸망을 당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로마서 팔 장 십사 절에 보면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그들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나님의 아들, 곧 구원받은 성도들만이 성령의 인도를 받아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으십니까? 아멘! 이렇게 나오시면 바로 거듭났다는 증거입니다. 하나님께 대해 더 깊이 알고 싶으십니까? 성경을 열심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믿는 우리가 받아 누릴 수 있는 은총이 무엇인지 알고 싶으십니까? 성경을 한번 읽어보십시오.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의 눈을 밝혀주셔서요, 이런 영적인 진리를 깨달아 알게 해주신 것을 여러분 믿으셔야 됩니다. 성경 말씀밖에 없거든요. 성경을 가까이 하여 읽으시기 바랍니다. 하루에 한 장이라도 꾸준히 읽어보십시오. 이해하기 어려운 것이 있더라도 계속 읽다 보면 앞에서 이해하지 못했던 거 나중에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무엇보다도 성경 읽으면서 이 성령님의 도우심을 간구해 보십시오. 그러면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의 눈을 밝혀주셔서 이 성경을 통해서 구원에 이르는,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얻도록 도와주신다는 거예요. 말씀밖에 없어요. 성경밖에 없어요.
마지막 세 번째, 여러분, 산자의 하나님을 믿는 자라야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사두개인들은 일곱 형제를 차례로 남편으로 삼았던 여자가 부활할 때 누구의 아내가 되겠느냐고 질문했지요. 그들은 산자의 하나님이 아닌 죽은 자의 하나님을 믿었으므로 그 이상을 생각할 수 없었습니다. 사두개인들이 제사장으로서 성전 제단에 제물을 바친 것은 한갓 종교적인 의식이었지 실제로 하나님께서 그 제사를 받으신다는 사실을 믿은 것이 아니었거든요. 그러므로 그들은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부활을 믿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살아계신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는다면 육신의 부활을 못 믿을 이유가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무에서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사람의 육체가 죽어 흙으로 변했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살려내지 못하실 리가 있겠습니까? 사람으로서는 불가능한 일이라도 하나님으로서는 지극히 쉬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삼십 절 보시면 또 부활 시에는 천사와 같이 결혼도 하지 않고 자식도 낳지 않을 것인데 그 여자가 누구의 아내 될 것인가를 놓고 고민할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그렇지만 사두개인들은 하나님의 능력을 알지 못했으므로 쉬운 진리조차 알지 못했던 것입니다. 출애굽기에 보면 하나님께서 애굽 땅에 열 가지 재앙을 내리셨고 홍해를 갈라 바다에 길을 내셔서 이스라엘 자손을 건너게 하셨습니다. 하늘에서 만나를 내리시고 반석에서 물이 터져나오게 하셨습니다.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이스라엘 자손을 호위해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이레 동안 열을 지어 성을 돈 것밖에 없는데 나중에 여리고 성이 무너지지요. 이러한 기적을 열거하자면 밤을 새워도 시간이 부족할 것입니다. 그러나 사두개인들은 모세 오경에 기록한 또 기록된 이런 기적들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하나의 전설이요, 종교적인 진술일 뿐 실제로 있었던 역사적인 사실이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찬송가에 보면 예수님의 넓은 사랑을 어찌 다 말하랴. 그 사랑 받은 사람만 그 사랑 알도다. 예수 넓은 사랑을 어찌 다 말하랴. 그 사랑 받은 자, 사람만 그 사랑 알도다. 기가 막힌 표현 아닙니까? 하나님의 능력 역시 그 능력을 체험한 사람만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말씀이 믿어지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아십니까? 왜요? 하나님의 자녀라는 증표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났다라는 증표거든요. 우리 믿음의 내용은 산자의 하나님입니다. 이 믿음으로 흔들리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 고백하십시다. 믿음으로 선포하십시다. 나는 예수님 때문에 행복합니다. 나는 예수님 안에 있어서 기쁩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하루의 삶 또 마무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